일자목 및 거북목 스트레칭. 양발은 어깨 넓이로 벌린 후 양손으로 수건의 양끝을 잡습니다. 수건의 중앙은 목 뒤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손은 아래로 내리지 않고 살짝 앞으로 당기고 목은 뒤로 젖혀줍니다. 수건을 목에 걸친 후 고개를 돌려 시선은 사십오 도 위를 바라봅니다. 수건을 앞으로 살짝 당기며 목은 뒤로 젖혀줍니다. 반대 방향으로 똑같은 동작을 실시합니다. 양손으로 수건을 아래로 당겨줍니다. 이때 흉추는 세우고 목만 아래로 숙여줍니다. 양팔을 교차하여 수건을 잡습니다. 한 손은 목 부위, 반대손은 귀 라인 부분으로 당겨줍니다. 손을 바꾸어 똑같은 동작을 실시합니다. 양손으로 수건을 잡고 뒤통수를 감싸줍니다. 이마와 턱을 당기며 뒤쪽으로, 수건은 앞쪽으로 힘을 주며 반대 방향으로 향하는 두 힘을 조절하여 자세를 유지시킵니다.